저희 어머니도 골다공증이 있으시거든요. 병원에서 약 먹고 진짜 조심해서 움직여야 된다고 했는데 약만 먹으면 치료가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움직임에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는 건 맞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오히려 골밀도가 낮을수록 뼈에 충격을 줘야 됩니다.
뼈에 구멍이 났는데 뼈에 충격을 줘야 돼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슨 뼈를 막 쾅쾅 충격을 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렸을 때 우리 이런 놀이 많이 하잖아요. 두꺼봐 두꺼봐 한 집 줄게. 이 두꺼비 집을 만들 때요, 얘를 그냥 모래를 슥 쌓아놓고요, 손을 빼면요 와르르 무너져요. 모래를요 쿡쿡쿡쿡쿡쿡 쳐주면요, 모래가 단단하게 엉기면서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뼈도 마찬가지예요. 뼈는요, 어떤 속성이 있냐면요, 적당한 정도의 충격이나 견인력을 받아야만 이 안쪽을 꽉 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거나 혹은 골다공증이 왔을 때 해야 되는 운동들이 다 중력 부하 운동들 혹은 약한 충격을 주는 운동들이거든요. 뼈가 약하기 때문에 톡톡톡 톡톡톡 경도의 충격을 주는 혹은 경도의 견인력을 주는 운동들을 오히려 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 조심조심 한다고 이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약으로만은 안 된다는 거네요.
물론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지만 약만으로 다 해결될 것 같으면 얼마나 좋아요. 뼈에 중력 부하를 줘야만 이 안쪽을 채우는 우리 몸의 속성을 적절히 잘 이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약을 먹으면서 운동도 좀 해줘야 된다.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 건가요?
체중 부하를 주거나 혹은 뼈에 약한 충격을 주는 운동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골다공증 운동으로 뒤꿈치를 들었다가 쿵 내리는 운동을 소개해드린 바 있거든요. 뒤꿈치를 딱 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쿵 바닥에 툭 착지를 하면서 뒤꿈치에 충격을 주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은 일본 나가노현에서 노인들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했던 운동을 가지고 효과가 좋으니까 일본 전국으로 퍼져나간 운동입니다. 뼈하고 뼈 사이에는요, 근육이 있습니다. 근육이 짱짱하게 당기는 힘만 해도요, 뼈가 단단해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뼈를 탱탱하게 당겨주잖아요. 뼈에 당겨지는 견인력 때문에요, 뼈가 더 단단해진다는 것이죠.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근육이 거의 없어요. 강하게 견뎌야 될 일이 없어지니까 안쪽을 비우는 거예요. 힘을 줄 수 있는 근력 운동, 살짝 충격을 줄 수 있는 어떤 체중 부하 운동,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해주셔야 뼈가 단단해진다. 뒤꿈치 들기 운동은 보통 종아리 운동으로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종아리 운동일 때는 올렸다가 천천히 끝까지 내리지 않고 다시 또 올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 골다공증 운동은요, 쭉 올렸다가요, 텅 내려주는 거예요. 뒤꿈치로 바닥을 텅 주는 충격을 통해서 온몸에 있는 뼈들한테 이 충격을 전해주게 되는 것이죠. 막 위에서 내리뛰듯이 이렇게 쿵쿵 뛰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아주 위험한 운동은 아닙니다. 들었다가 꽁, 들었다가 꽁, 들었다가 꽁. 아침 저녁 20번씩 해주십시오.
뼈를 계속 건강하게 만드는 게 골다공증 환자분들의 목표잖아요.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얼마나 운동을 해야 되나요?
운동량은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미국 보건복지부 권고사항에 따르면요, 중강도 운동을 적어도 일주일에 150분, 2시간 반 정도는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숨이 차서 옆 사람하고 말할 수 없는 건 고강도 운동이에요. <laughs> 근데 숨이 차도 옆 사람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 운동들, 이런 게 중강도거든요. 적어도 일주일에 2시간 반, 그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력 운동도 좋고요. 아까 얘기했던 뒤꿈치 들었다 내리기, 그리고 에어로빅도 좋습니다. 뼈한테 신호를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약한 경도의 충격을 주고 있으니까 너 이거 버티려면 안에 칼슘을 꽉 채워가지고 단단하게 해야 돼. 신호를 잘 주세요. 신호를 주지 않으니까 일을 안 하죠.
골다공증이 내가 좀 심한 것 같다, 아니면은 아프다 그러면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들도 있나요?
제일 안 좋은 운동은 압박을 주는 운동입니다. 척추 압박골절 많이 입으시거든요. 그때 입으시는 이유가 뭐냐면 회전을 하다가 입으세요. 갑작스럽게 확 확 트는 테니스라든지 골프라든지 과격하게 하시다 보면 골다공증에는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뼈에 충격을 주는 거랑 압박을 주는 게 어떻게 다르냐면요, 북을 칠 때요, 퉁퉁퉁퉁퉁 치는 건 약한 충격을 주는 거죠. 내가 북채로 꾹 눌러요. 그러면은 북이 찢어질 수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이 압박을 준다는 거는 과하게 힘을 줘서 꾹 누르거나 갑작스럽게 확 비틀거나 하는 것은 무리를 주고요. 통통통통통통 쳐서 적당한 정도의 충격을 주는 것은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 압박하는 동작이라고 하니까 필라테스나 요가 동작들도 좀 생각나거든요.
네.
그럼 그것도 좀 안 좋은 건가요?
척추를 꺾는 동작들, 이런 부분들은 골밀도가 낮으시다고 한다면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알려주신 운동 하려면 좀 힘들 것 같아요. 나이가 있으셔서. 먹는 걸로는 안 되나요?
운동 먼저 하세요. 운동을 해서 경도에 충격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먹는 건 물론 중요한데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이야기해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현미입니다. 이 현미에는요, 뼈 형성에 중요한 인하고요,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본 연구에 따르면요, 현미를 먹은 노인들에게 골다공증 감소가 나타났다 하는 연구가 있거든요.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치즈입니다. 치즈에는요, 칼슘 많이 들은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네. 여기에 또 뼈 형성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D가 또 많이 들어있습니다. 치즈 역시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어서 뼈 형성에 굉장히 도움을 주죠. 치즈랑 아보카도는 뭐냐면요, 샐러드잖아요. 체중도 관리할 수 있고 뼈 형성에도 도움이 되고, 치즈하고 아보카도 많이 드십시오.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요, 녹용입니다.
사슴뿔인가요?
맞습니다. 사슴뿔 녹용인데요, 칼슘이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미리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최대 골량기라는 게 있어요. 30대 초까지는요, 뼈가 가장 많이 형성이 되는 최대 골량기를 겪습니다. 이때에 미리미리 운동을 해놔야 뼈가 최대로 많이 만들어지고요. 30대가 지나고 나면요, 뼈가 만들어지는 속도보다 흐트러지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최대 골량기, 즉 30대 이전에 여러 가지 운동들을 많이 해서 뼈를 최대한 모아놔야 30대 이후가 됐을 때 손실을 적게 본다는 것이죠. 어렸을 때부터 운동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미 그 시기를 놓쳤다면 지금이라도 근력 운동 꼭 하셔야 되고요. 이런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박자가 잘 맞아야 됩니다. 중요한 건 결국은 관리예요. 밥을요, 우리 매일매일 꾸준히 먹잖아요. 한 달치 먹을 밥을 하루 이틀 만에 다 먹어놓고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꾸준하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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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관리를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가 월등한 차이를 만듭니다. 젊어서 최대 골량기 이전에 운동을 많이 하셨던 분이라도 지금 운동을 안 하고 계시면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고요. 젊어서는 운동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지금이라도 좀 꾸준히 운동을 해서 관리를 하시면 문제없이 넘어가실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골다공증에 대해서 아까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죠? 두꺼비 집처럼 약간의 충격을 주는 것이 오히려 중요하다는 겁니다. 대부분 골다공증이면 막 웅크리거든요. 어떤 것도 하면 안 될 것 같고 약간의 충격도 주면 안 될 것 같고 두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몸은요, 오히려 충격을 주거나 당기는 힘을 주면요, 그 당기는 힘에 버팅기려고요 속을 채우는 거예요. 운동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요. 최대 골량기 이전에 이 운동을 많이 해놔야 뼈가 충분하게 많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근데 그 기회 놓쳤다고 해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살 건가요? 아니잖아요. 내 인생 가장 젊은 오늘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골밀도가 낮아서 고민하시는 분들 혹은 골다공증이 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좀 많이 공유하셔서 좋은 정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라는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통증요정 김학조였습니다.